안녕 얘들아, 오래 기다렸지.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동영상을 봐주고 댓글도 달아줬더라고. 정말 정말 고마워. 그래서 오늘은 너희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내가 어떻게 체중을 감량하게 되었는지와 체중을 감량하면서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체형을 어떻게 보완하고 예쁘게 만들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 너네 구구절절한 거 귀찮아하지? 알아, 나도 그렇거든. 그러니까 두 문단으로 간추려서 말할게. 난 잠시 휴식기를 가지는 동안 술을 흥청망청 먹고 야식을 먹다 보니 한 달 만에 내 원래 몸무게보다 칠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나 쪘던 것 같아. 살이 쪄서 불어난 내 몸을 보니 얼마나 한숨이 나오던지. 그리고 내 체형상 배에 살이 많이 쪄서 뱃살을 보고 있자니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 일단 첫 번째로 난 절식을 하는 대신 단백질은 평소보다 더 많이 섭취했어. 살을 빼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걸 무조건 무조건 줄여야 돼. 살이 찐 상태에서 먹는 걸 줄이지 않고 운동으로만 빼려고 한다면 그냥 유튜브 검색창에 근육돼지 되는 법이라 치는 걸 추천할게. 먹는 양을 줄이는 건 무조건 필요해. 난 진짜 살을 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 절식을 했어. 술자리를 없앴고 하루에 한 끼를 먹었어. 그 대신에 밥을 먹지 않는 비는 시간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유를 마셨고 저녁에는 운동 후 단백질이 들어간 단백질 보충제를 타서 마셨어. 예쁘게 살을 빼려면 단백질이 절대적이야. 자신의 몸무게의 두 배가 되는 그람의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하루에 무조건 내 몸무게 곱하기 이 그램만큼 단백질을 몸에 채워 넣었어. 아, 그리고 두유는 무설탕의 단백질 함유량이 높은 것을 마셨어. 그리고 두 번째로 매일매일 운동을 했어. 운동이라고 밖에 나가서 힘들게 뛰고 런닝머신 한 시간 하면서 살 빼고 이런 건 하지 않았어. 가슴살이 빠지는 걸 싫어해서 유산소를 많이 안 하고 근력 운동을 중점적으로 했던 것 같아. 사람들이 부분적으로 살 빼는 건 불가능하다고 하지? 물론 몸의 살을 부분 부분 빼는 건 힘들지만 빼고 싶은 부위를 집어 근력 운동으로 그 부분을 근육으로 채워 넣으면 부분적으로 살 뺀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어. 나는 뱃살이 가장 큰 스트레스였거든. 그래서 유튜브 채널 땅끄부부에 나와 있는 복근 운동 중 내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해서 같은 영상 하나만을 보며 한 달 반 동안 그 운동만 반복했어. 영상은 생각보다 짧아. 영상 하나에 칠 분 정도 되려나? 그걸 빠짐없이 달력에 체크해가며 하루에 두 번을 했어. 그랬더니 평생 안 빠지던 뱃살이 나중엔 들어가더라. 어렵고 힘들고 시간을 많이 소모하는 운동보다 너가 스스로 콤플렉스인 부위를 집어서 짧은 시간이라도 그 운동을 꾸준히 반복해야 돼. 분명 너 체형이 변하는 날이 분명 올 거라고 장담할게. 그렇다고 해서 유산소를 아예 안 한 건 아니야. 그냥 심심할 때마다 이어폰으로 노래를 들으면서 집에 아무도 없을 때 화장실 문을 열고 거울을 보며 내 멋대로 춤을 가끔 췄어. 어쨌든 그렇게 하니 한 달 반 만에 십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고 오히려 살찌기 전보다 예쁜 몸매를 가졌어.
아, 그런데 식욕을 도저히 도저히 절제하지 못하겠다면, 그래서 몇 년째 식욕을 이기지 못해 살을 못 빼고 있다면 다이어트 약도 아예 비추천하진 않아. 나도 강하진 않은 다이어트 약을 먹어보긴 했거든. 대신 부작용이 정말 많지. 다음엔 다이어트 약을 먹고 느낀 효과와 부작용에 대해 말해볼게. 앞으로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닌 예뻐지기 위한 현실적인 얘기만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들어줘서 고마워.